볼까요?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혜림이가 만든 레고 고양이와 이렇게 생겼어요. 혜림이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혜림이와 함께 오늘은 맛있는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모르겠어요.
요거는 우리 집 꽃겨 닭 날개 부분이에요. 닭 날개 부분 이용해서 맛있는 간장 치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재료부터 알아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채소가 있어요. 어떤 채소들이 있어요? 여기 볼까요? 당근, 요거는 마늘, 요거는 양파, 요거는 파가 있어요.
마늘, 양파, 파,
그리고 양념으로는 고양이가 소개해 줄까요? 양념으로는 요거, 간장이에요.
간장, 설탕, 고춧가루,
요거 설탕이 있어요. 요거는 고추, 빨간색인데 요거는 뭘까? 냄새 맡아봐요. 냄새 맡아봐요.
케첩.
맞아요. 케찹이 있어요.
나 좋아해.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조청이라는 거고요. 요거는 뭘까요?
우유.
우유, 맞아. 우유가 있어요.
왜 우유가 있어요?
우유가 왜 있는지 알려줄게요. 자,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우선은 닭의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laughs> 자, 닭에다가 우유를 부어줄 거예요. 그러면 닭이 나쁜 냄새들을 없애줄 수 있대요.
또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그대로 놔둘게요.
알겠어.
당근을 먹기 좋게 아이들이 자르기 쉽도록 이렇게 잡고 쓱싹 쓱싹 쓱싹.
냠냠냠냠냠.
당근이 무슨 모양 됐어요?
눈,
눈 모양 됐어? 다시 또 잘라볼까요? 안 자르고 싶어요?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잘라줄까요? 응. <laughs> 눈. 이거 뭐예요?
이, 아!
입으로 만들었대요. 알겠어.
투마의 친구.
모양을 만들고 싶대요. 당근을 자르고, 대체로 좀 작게 자르면 좋은데 혜림이는 오늘 좀 크게 자르고 싶은가 봐요.
네.
외계인 모양 같대요. 고양아, 난 어떠니? 어떤 모양일까? 스마일 스마일 투명. 잘라주세요. 파에서 또 잠깐만.
파랑 엄마 모두 다
네.
얼굴 만들고 싶어.
알겠어. 재료 가지고 오늘은 혜림이가 얼굴을 만들고 싶답니다. 자, 그리고 맛있는 양파도
나 양파 좋아해.
잘라주세요. 내리치기 기술을 하는 거야. 자, 양파는 매우니까 조심조심 튀지 않도록 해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자, 자른 재료 가지고 혜림이가 꾸미고 싶은 게 있대요. 마늘은 조금 이따 다지기로 다져줄 거예요. 뭘 만들 거야, 혜림이가? 어떤 걸 만들까? 어떤 걸 만들지? 쭈쭈쭈쭈준 쭈준 쭈준 코코마 코코마. 코도 만들었어요.
<laughs> 아이들이 재료 가지고 이렇게 꾸미기 활동을 해도 좋답니다.
하트 모양으로 하죠.
하트 모양을 자고 싶어요? 자, 엄마의 하트. 당근 하트를 만들어주겠어요. 네, 당근 하트를 만들어주겠어요. 짜잔! 당근 하트. 어디가? 좋아 좋아 사랑해 사랑해를 만들었대요.
사랑해, 사랑.
자, 이렇게 재료 친구들이 다 잘라줬으면 이제 고기를 손질할 거예요. 고기가 여기 보면 닭은 날개가 있어요.
피, 피, 피부가
닭 날개 안에 보면 핏줄도 있고 뼈도 있어요. 이 부분이 잘 안 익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잡고 꾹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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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놀이를 할 거예요.
피, 피. 아, 피. 엄마 여기 피. 아, 아.
할 수 있을까요?
엄마 피 봤어?
피가 있어요.
무서워.
찌르기, 꾹 찌르기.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양끝은 부모님들이 잡고 계시고 아이들이 있는 힘껏 눌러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피 무서워.
피가 무섭답니다. 찔러볼까요?
안 돼.
이렇게 찌르면 돼. 자, 엄마가 잡고 있을게요. 날개를 천천히 천천히 해리마. 꾹 눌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이렇게 맞았어. 자, 잡고 또 눌러주세요. 여기 사이에. 오, 잘했어. 또 눌러줘. 오, 잘했어요. 자, 여기 사이에 팡팡팡 너무 손을 찌를 수도 있어.
쾅쾅쾅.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나, 이, 됐어. 자, 다시 됐어요. 자, 이렇게 자, 그러는 사이에 소금 넣고 후추 넣으셔도 되는데 아이들은 후추를 넣는 것보다는 아까 우유 가지고 다 양념을 해놨기, 눈에 뺐기 때문에 소금만 넣고 조물조물 해줄 거예요.
이걸 나오는 거요. 엄마 짠!
자, 이렇게 해서 소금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아이들이 튀기는 게 힘드니까 튀기지 말고 기름을 이렇게 좀 넉넉하게, 이렇게 많지요? 기름 넉넉하게 두른 다음에 튀기듯이 이제 구워줄 겁니다.
나도 볼래.
아이들 튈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뒤쪽에서 볼 수 있도록 하고요. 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 봐야 돼요.
난 여기서 볼래.
오, 오는 소리가 나요? 어떤 소리가 나요?
모르겠어요. 지금.
튀는 게 조금 무서운 친구들은요.
엄마 내가 카메라를 보고 있을게.
될 수도 있어요.
엄마.
네. 이런 식으로 뚜껑을 닫아줘도 된답니다. 튀는 게 무서워요 하는 친구들. 엄마도 마찬가지로 튀는 게 무서워요 하는 사람들 이렇게 큰 냄비에 뚜껑을 닫아주세요.
엄마. 아빠 다녀오셨어요?
저희 남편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글지글지글지글 구워주세요. 우와, 어떤 소리가 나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대요. 어떤 소리가 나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엄마 잘 봐.
모르겠대요.
모르겠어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어떤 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이제 양념을 만들 건데요.
아빠 잘 봐.
절구를 이용해서 잡고 마늘을 빻아주세요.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역시 힘이 천하장사인 우리 전혜림 양. 마늘을 빻아주세요. 스트레스를 팍팍 풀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서 마늘을 빻아주세요. 자, 이제 다진 마늘에다가 뭘 넣을까요?
마늘을 넣을까? 자, 이거
넣어주세요. 그리고 더 섞고 또 뭘 넣을까요?
다 섞고, 설탕 다 섞고,
설탕 한 숟가락 섞고 또 뭐 넣을까요? 이건 조청 숟가락으로 집에서 만든 조청이랍니다.
넣고
조청 만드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다음에 우리 친구 되면 조청도 직접 집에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다 섞고 간장, 물 먹고 싶어.
자, 섞고서 마시세요. 이렇게 바닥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튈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불을 끄시고요. 부모님들이 뚜껑을 넣고 아이들이 좀 식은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한 번 더 굽듯이 튀겨줄 거예요. 자, 조용해졌죠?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혜림이는 조용해진 건 안 돼요. 자, 집게를 잡고요. 뒤집어 뒀더니 우와, 이렇게 변신을 했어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또 뚜껑을 덮고 불을 켜고 다시 또 굽듯이 튀겨줄 거예요. 닭고기 뼈에 붙은 곳에 잘 안 익을 수도 있으니까 노릇노릇하게 너무 센 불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탈 수도 있겠죠?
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후라이팬 달궈지면 불을 꺼달라고요?
꺼주세요.
끄면 익을까요? 약하게 좀 해주시고요. 약간 뚜껑을 덮어놨기 때문에 굽듯이 찌면서 <laughs> 튀겨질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만약에 에어프라이기가 있으면 소금 아까 간을 할 때 기름까지 같이 넣어서 버무려서 에어프라이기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주시면 돼요. 자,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을 하려면 우선 불을 끄고요. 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잠잠해지면 요 젓가락 같은 걸로 한번 찔러보세요. 그러면 피가 만약에 슉 하고 나오면 아직까지 덜 익은 거고, 이렇게 찔러봤을 때 피가 나오지 않는다면 와야지요. 자, 이렇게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아까 만들어둔 혜미가 만들어둔 소스, 그리고 당근, 양파, 파를 넣어서 간장을 넣었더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보글보글하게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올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11, 12. 우와, 어떤 냄새가 나는지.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자, 간장 소스에 넣었더니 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볼까요? 바글바글 끓으면서 그렇게 되면 뚜껑이 부풀들이 막 올라오겠죠? 그럼 소스가 잘 배기도 하고요. 혹시나 잘 안 익은 사람들은 요때 조금 더 익혀줄 수 있도록 하세요. 물 같았던 게 바글바글 끓여줬더니 소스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소스들이 이제 채소도 가기로 했을 거고요. 고기도 가기로 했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소스가 없어질 때까지 바글바글 끓여주면 돼요. 만약에 떡을 좋아한다 라고 하면 이때 떡볶이 떡, 말랑말랑 떡볶이 떡을 넣고 한번 휘 섞어줘도 괜찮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소스를 1.5배 정도 더 만들어서 하면 더 맛있게 그리고 좀 든든하게 간장치킨을 먹을 수 있게.